깨끗하고 냄새 없는 주방 환경은 누구나 꿈꾸는 모습일 텐데요. 음식물 쓰레기를 말리거나 갈지 않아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음식물 소멸기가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친환경 기술로 건강한 미래 환경 사업을 선도하는 기업 미랜코리아가 개발한 미랭이 그 주인공입니다.
예, 우리 회사는 렌탈 전문 회사입니다. 이 음식물 처리기는 시대적 배경상 각 가정의 절세 상품을 될 줄로 믿고 있습니다. 지구가 온난화가 진행되면서 그 다음에 우리 2013년 1월 1일부터 해양 투기가 금지되면서 음식물 쓰레기 처리 문제가 심각한 지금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 우리 전국민 80% 이 음식물 처리기 렌탈을 보급하고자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미랜코리아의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친환경 미생물을 이용한 발효 소멸 방식의 음식물 소멸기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친환경 미생물 발효 소멸 방식으로 24시간 이내에 음식물과 냄새, 바이러스를 99% 제거합니다.
지금 전 세계 시대적 흐름이 미생물 소멸 방식입니다. 우리 음식물 처리기는 음식물 쓰레기, 주방에서 음식물 쓰레기 나왔을 때 이 안에 집어넣으면 한 줌의 흙으로 바뀌는 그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 전 세계적인 대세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미생물은 스스로 번식하기 때문에 반영구적이며 소량의 부산물은 친환경 퇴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배기 호스나 필터가 없어 설치 비용이 없고 낮은 전기료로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해 경제성, 합리성, 편의성 3박자를 고루 갖춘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제가 이 소멸기를 써보니까 너무 저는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바로바로 넣으면 발생원에서부터 깨끗해지니까 좋고요. 냄새 나지 않아서 좋고, 그 다음에 깔끔해서 좋고, 그리고 일단은 봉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국물을 똑똑똑 떨어뜨리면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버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깔끔하고 좋죠.
미랜코리아는 핵심 기술인 미생물 배양법 특허뿐만 아니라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 탈취용 금속 산화물 촉매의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도 보유하는 등 내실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생물 배양 특허가 있습니다. 미생물이 이 음식물 쓰레기가 들어가면 그 미생물이 발효, 소멸 그런 방식인데 그 특허가 있습니다. 미생물 배양 특허가 있고, 첫째. 둘째는 미생물을 발효를 하면 냄새가 납니다. 우리 청국장 된장 찌면 냄새가 나듯이 그 냄새를 잡아주는 탈취 특허가 두 개가 있습니다. 특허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많은 이제 그 우리 수상은 우리는 이노비즈 기업이에요. 기술 핵심 기업이다. 그래서 이노비즈 기업이기도 하면서 그 다음에 녹색 기술 인증서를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 획기적인 제품과 렌털 사업을 결합해 시장 지배력 강화를 통한 경쟁력 확보는 물론 물류 유통과 고객과의 전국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1800만 가구 중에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가구 수가 1000만 가구입니다. 1000만 가구 중에 정부가 1조 3천억만 지원해 준다면 연간 처리 비용이 30조인데 절감되는 비용이 15조 정도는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현지에 제조 공장을 둔 미랜코리아는 미래 환경 사업을 선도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우고 국내는 물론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광주매일TV 오승지입니다.